네, 안녕하십니까. 음, 이번 시간에는 어, 유엔씨씨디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인도에서 어, 제십사 차 아, UNCCD 어, 총회가 있었습니다. 아, 어, 김재원 청장님도 참석하신 것 같은데요. UNCCD 어, 답 일, 유엔씨씨디의 뜻. 이 번 유엔씨씨디의 목표. 삼 번 유엔씨씨디의 필요성. 사 번 유엔씨씨디와 우리나라의 어, 기업의 역할. 어, 이렇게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UNCCD 일. 유엔씨씨디의 뜻. UNCCD United Nations to 어, Convention to Combat Desertification의 약자입니다. U 그러니까 유엔이니까 이제 유엔을 얘기하는 거죠. United Nations. 어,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입니다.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 사막화, Desertification Combat 방지 협약, Convention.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이 유엔씨씨디입니다. 유엔씨씨디의 목표 일. 무리한 개발과 오남용으로 인한 사막화 방지를 위해 체결된 협약입니다. 이 키워드입니다. 무리한 개발과 오남용으로 인한 사막화 방지를 위해 체결된 협약이다. 두 번째, 국제적 노력을 통해서 사막화 방지를 한다. 국제적인 노력. 세 번째, 심각한 한발, 냉해 피해죠. 심각한, 심각한 한발 및 사막화, 토지 황폐화 현상을 겪고 있는 개발도상국에 재정적, 기술적 지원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심각한 한발 및 사막화, 토지 황폐화 현상을 겪고 있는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재정적, 기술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어, 대상 국가는 심각한 한발 또는 사막화를 겪고 있는 아프리카 지역 국가 등입니다. 여기 국가 등에는 뭐 중국도 있고 몽골도 있겠죠. 그리고 아프리카도 있고. 삼 번 유엔씨씨디의 필요성. 일. 지구 토양 면적의 세 번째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건조 토양 생태계, 사막이죠. 어, 무리한 개발과 오남용으로 인해서 극도로 어, 이제 생태계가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엔씨씨디가 필요하다 이겁니다. 두 번째, 기후변화, 산림벌채, 산림벌채, 과도한 방목, 나쁜 관개, 수로 이런 상태가 토양의 비옥화를, 비옥도를 완전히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다. 기후변화, 산림벌채, 과도한 방목, 나쁜 관개시설.
네 번째, 유엔씨씨디와 우리나라의 아, 역할. 일. 산림청 천구백십구 년 구월 UNCCD 총회에서 Peace Forest 어, Initiative, Initiative를 시작했다. 어, 이 뜻은 무엇이냐? 기후변화로 인한 폭염, 홍수, 산불 등 재난과 분쟁은 국경을 가리지 않고 있다. 따라서 숲을 가꾸고 황폐지를 복구하여 한반도 및 세계 평화 증진에 세계 평화 증진과 더불어 국민을 위한 평화를 어, 실현한다. 어, 나라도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국가에서도 유엔씨씨디를 위해서. 그리고 그랜드 코리아 레저라고 지케이엘하고 개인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에서 어, 중국 내몽골, 내몽골, 중국 내몽골 사막화 방지를 위한 지케이엘 녹색 생태원 조성을 하였고, 한국으로 유입되는, 유입되는, 한국으로 유입되는 황사의 주 발원지인 중국 쿠부치 사막에 녹색 생태원을 조성하였다. 지난 사 년간 총 백삼십칠 헥타의 사막에 포플러나무 이십사만 육천백사십 번을 식재하였다. 환경 분야에서 꾸준히 사회적 가치를 실현을 통해서 어, 국제사회에 기여하고자 한다. 아, 이번 시간에는 그 유엔씨씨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이제 UNCCD 사막화 방지 협약 이런 것은 이제 그 이제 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음, 어떤 때 이렇게 툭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환경 문제, 또 뭐 미세먼지 문제, 아, 중국 어, 사막화 문제, 또 황사 문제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어, 이 유엔씨씨디를 갖다 쓸 수 있는 것이죠. 여기에 많은 키워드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무리한 개발과 오남용으로 인한, 어, 오남용으로 인한 사막화 방지 이런 것들 다 키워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미세먼지, 황사, 어, 지, 뭐 기후온난화, 이상기후에 다 이렇게 어, 키워드가 되는 것이요. 심각한 한발 및 사막화, 토지 황폐화 현상 다 키워드가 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 공부하게 되면은 어, 시험 문제 이제 그런 환경 문제에 대한 시험이 나오게 되면은 어, 가져다 쓸 수가 있는 것이죠. 뭐 기후 변화 다 키워드입니다. 산림 벌채, 과도한 방목, 나쁜 관개 시설 이런 것은 다 아, 키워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갖다가 공부를 한번 하게 되면은 어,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생물 종다양성 협약, 뭐 파리 협약, 이런 나고야 협정, 생물 종다양성 이런 것이 시험에 나온다면 이런 유엔씨씨디를 어, 가져다가 쓰게 되면 답안이 더 어, 풍성해질 수 있고 어, 내용이 더 알차게 될 수 있으니까 어, 이런 UNCCD 이런 것을 공부를 한번 해놓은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번 시간에는 한번 뭐 유엔씨씨디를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